어, 이 모델은 이엠텍 이공육공 모델입니다. 팬 불량이에요. 이렇게 거의 한 이렇게 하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고쳐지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알리에서 팬을 사서 교체했는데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저렴한 방법으로 팬을 교체할 수 있는, 아, 교체는 아니고 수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분해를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팬이 들려요. 근데 여기 하네스로 묶여져 있죠. 팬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아, 적당한 가위로 밑에 부분을 잡고 살짝 물려줍니다. 아래 위로 움직이지 않게 물린 상태에서 일자 드라이버로 여기를 제껴줍니다. 자, 음, 팬이 분리됐어요. 대부분 이렇게 분리 안 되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이 같이 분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당황하지 마시고, 고장난 거 아니니까 그거는. 어, 거기에도 같이, 어, 이 오일을, 베어링 오일을 발라주면 됩니다. 지금은, 어, 이 부분이 안 나오고 이 부분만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발라줄게요. 주의할 점은 팬 날개가 부러지지 않으면 돼요. 어떻게든. 이렇게 해서 오일을 발라주고 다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팬을 교체하는 것보다 뭐 시간적인 면에서도 더 좋고, 그리고 뭐 일종의 뭐 고장날 확률도 더 적겠죠. 에이에스 문제도 없고. 그래서 결합을 해주면 아까보다 훨씬 잘 돌죠? 여기까지입니다.